안녕하세요. 호텔, 모텔 매매 임대 및 부동산 교환까지 전문 중개하고 있는 글로벌코리아부동산중개법인 대표 김영준 공인중개사입니다. 제가 영상으로 올리는 정보는 부동산 소유주와 인터뷰를 하여 청취한 내용과 해당 부동산에 대한 법적 기본 정보를 확인 후 손님들의 이용 후기까지 모두 읽어본 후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올리는 부동산 정보 영상을 꾸준히 보실 수 있고 동영상을 제작하는 데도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호텔 매매 정보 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천안시 서북구에 소재하고 주인이 연로하여 급매 가격으로 매도하려고 하며 이천이십 년도 리모델링하여 객실 상태도 좋고 수리할 것이 전혀 없으며 매매 가격 대비 월 매출액도 높은 편입니다. 소재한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에 있고 대지 면적은 백육십 평, 건물 연면적은 칠백구 평으로 건물은 이 차선 도로변에 있고 지하 일 층부터 지상 팔 층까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이천십 년도에 건축하였으며 이천이십 년도에 전체를 리모델링 하였다고 합니다. 엘리베이터는 한 대 사용 중이고 주차는 법정 주차 열여섯 대를 댈 수 있으니 실제로는 이십 대 이상 가능하다고 하며 난방 보일러는 전기와 도시가스를 겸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삼십팔억 원에 매물로 나왔고 은행 대출은 삼십억 원을 사용 중인데 통상적으로 은행 대출은 매수자의 신용도나 지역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있지만 제일금융권에서 매매 금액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가능하고 리모델링을 한다면 그 비용까지 대출 추가가 가능합니다. 월 평균 매출액은 평균 육천만 원을 올리고 있다고 하며 진행 과정에서 매출표는 공개한다고 합니다. 객실수는 마흔두 개가 있고 직원 숙소는 별도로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내부 공간이 넓어 전혀 답답함이 없다고 손님들이 평을 하고요. 비품으로는 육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와 컴퓨터, 공기청정기, 스타일러, 비데 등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디즈니, 넷플릭스, 오티티 등 총 여섯 가지를 시청하실 수 있고 일 층 로비에 스낵바와 음료대가 있어 손님들이 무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손님들이 남긴 이용 후기도 읽어보니 방 크기가 넓다, 주차 공간이 넓다, 주인이 친절하다, 주변에 편의점, 술집, 음식점이 많아 편리하다는 글이 대다수를 이루고 있네요. 결론적으로 전철역에서 도보로는 칠 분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일반 상업지역에 소재하고 주변이 호텔 촌을 이루고 있습니다. 손님들은 여러 업종이 뒤섞이고 도로변을 따라 띄엄띄엄 있는 것보다 한 업종이 촌을 이루고 있을 때 기억하기도 쉽고 찾아오는 손님들이 더 많죠. 매매 가격 대비 월 매출액도 높게 나오고 객실 상태도 좋아 수리비나 비품을 교체할 필요도 없으니 매수하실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 소개한 매매 물건 외에 전국에 있는 가격도 다양하고 다수의 호텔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고객이 원하시는 호텔 매물을 찾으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